해요.
오케이, 여기 내리세요.
맞아요. 예?
그러니까 소리.
음, 저희유.
저거 차? 싸?
아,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 싸요, 싸요. 없애버려.
한 발.
아야.
좀 먼데?
좀 많이 멀어서 포기했어요.
난 한 발밖에 못 맞췄슈.
바위뒤로 숨었어요.
에이씨, 아유, 아유. 에이씨, 아유, 아유.
일로 와.
아, I'm 코로나. 프리큐. 로나, 로나, 코로나.
예, 쭉 갔나?
아마?
얼마?
아마?
알마르
오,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여기, 여기 쪽에 있어요. 더블유.
네.
W.
오탄을 찾아서, 한말.
W요?
네.
아, 저 방향이면 지금 언덕을 넘어가지고 보이는구나.
아니, 사 배 냅두고 이상한 거 들고 있었네?
이쪽으로 갔어요.
봤어요? 보여요?
쟤네들이었나 본데요?
그런가 본데요?
아, 우리 아까 전에 쏘던 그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요?
근데, 여러분도 오십일 명 살아있는데요?
벌써 까지?
아, 이걸?
여기도 있어요.
조심해야 돼요.
어, 왜 이렇게 잘 쏴?
그니까요.
좀 쏘는디?
어, 진짜 잘 쏘는데?
병 느껴지는디?
난, 난 석궁이랑 경기관총인데 할 수 있는 게 없는디?
한 발.
어, 한 대 맞췄다.
누운 거 같은.
그니까요. 엎드린 것 같은데.
내가 뭘 할 수 있어, 이걸로.
너, 씨, 너는 죽었다. 안 되겠다.
어, 차 하나 온다.
여기에도 있어요.
여기서 차 와요?
아, 오케이. 아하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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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나, 나,
난다요.
난 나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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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니?
난다, 난다.
난데?
우리 뒤쪽도 살짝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?
난데, 같아.
응.
사십팔 명이면 너무 많거든? 아니, 이 쪼매난 거에 무슨 사십팔 명씩이나 있어?
어, 뒤에 하나 있다.
여기 보인다.
저기 건너편에 있어요.
여기 집에도 있어요.
오, 씨바.
우리,
<laughs> 뭐야?
개 많네.
우리 양각인디? 이러면?
아, 이거 그러면
쟤네도 양각이야, 근데.
음, 맞아요.
지금 연막 군데군데 피어올라 있는 거 보여요?
음, 당근 맛, 바나나 맛 아주 그냥
와, 저기 차도 있다.
그니까, 그니까.
차 한 개 저기서 한 개 더 있다.
이렇게 야랄 났는디?
내렸다, 내렸다.
하나 컷.
천마씨한테 간다. 천마씨한테 간다.
와라, 오지 마라. 무섭다.
아, 지나갔어요. 갔어요. 갔어요. 좀 맞춰주니까 간다.
아.
오탄이 별로 없어가지고 뭘 할 수 있지 나는?
오탄. 오탄.
오탄이.
야구 선수요? 아! 아!
어!
아!
누가 지나가다가.
왜 절 쏘세요?
아!
아니에요. <laughs>
아, 어디 있었어요, 천무씨 그 사람.
난 죽었어.
줌하고 있는데 앞에 쓱 지나가셨어.
내가 당신에게 갈게.
으, 나한테 오슈, 오면 안 되슈.
차소리, 차소리.
쟤네, 주, 쟤네들은 죽여야 돼요. <laughs>
애들아, 싸줘, 이거 사. 왜 쏘지 않는겨?
아, 야, 왼쪽에도 있다.
아, 이거
야, 뭐야 저거, 뭔 버그야 저거!
와, 다 있다.
힘들다, 힘들다, 힘들다. 까비, 까비.
뭔 버그야?
아쉬운 거지.
까비, 까비.
와, 왼쪽 앞에 다 있었어, 이거. 아.
어우야.
아우, 예.
응?
백육십팔은 난 도대체 뭔 딜로 한 거요?
바탕화면으로 나가기가
백육십팔 내
<laughs>
아니라
키다.
야,
리엘이 내
게임을 껐네.
크신데?
키만큼 했네.
어, 나도 백육십팔인디.
어, 리엘다 너랑 나랑 키가 똑같네.
야, 크신데?
<laughs> 걔는 백육십팔 점 구라 백육십구야.
잉,
내가 좀 더 커.
어, 그렇네. 많이 컸네.
<laughs>
거인족이에요? 뭐예요? 왜 이렇게 커?
엄마는 그 어떡해요?
부럽다.
음.
키 몇인디요?
저요? 저, <laughs> 저 난쟁이요.
<laughs>
뭔가
<laughs>